민중이라는 건 어리석은 거기 때문에 말이야. 이 민중이라는 건 그렇게 쉬운 건 줄 내가 알아. 그렇지만 그래도 나는 민중을 믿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속아 넘어가기 쉽긴 쉽지만 그들의 가슴 속엔 역시 참이 있습니다.
씨알 함석헌 그 불멸의 외침.
서른다섯 번째 이야기. 고난의 의미. 자기를 들여다봄. 눈부신 아침 햇빛이 비치는 흥안령 마루턱에서 하늘 내다봄으로 시작되었던 우리 역사의 여행은 이제 그 길을 다 마치었다. 그러나 떠날 때에 보았던 그날의 날랜 산에는 지금은 한 개 비렁뱅이가 되어버리고 말았다. 저물어가는 대인유의 길거리를 지친 발걸음으로 저즘거리고 있는 장발장같이 이십 세기의 문명이 만들어 놓은 어둠의 골짜기에서 그는 지금도 전락의 길을 더듬고 있다. 가난과 압박과 병과 무지와 더러움과 모짐의 무거운 짐을 그 어깨에 메고 있다. 그대들은 그를 보고 어떤 느낌을 가지는가? 불쌍히 여기는 생각인가? 업신여기는 느낌인가? 끔찍이 여기는 마음인가? 그렇지 않으면 존경인가? 그렇다. 그래야만 된다고 나는 말하였다. 그러나 그것만도 아니다. 그대들이 만일 어느 눈부신 문명의 저자를 구경하기에 분주히 돌아다니다가 어느 뒷골목에서 이 비렁뱅이를 만났다면 업신여길 수도 있고 동정도 할 수 있을 것이다. 또 한 개의 진실한 글을 읽는 사람으로서 이 수난자의 전기를 읽고 그 얼굴을 들여다보고 있다면 부르르 떨 수도 있고 존경을 드릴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우리가 어떻게 구경만 하고 읽기만 하고 바라만 보고 있으리요? 그 비렁뱅이는 바로 우리 자신이 아닌가? 다른 사람의 일인 듯 우리가 바라보고 있었던 그 끔찍한 형상은 고난의 시냇물 위에 비친 우리 자신의 그림자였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한다. 우리 자신을 고난자로 스스로 의식하고 수난자의 심정을 가지고 아픔을 우리 자신에 체험하여야 한다. 고난의 술잔을 그것인 줄 알고 삼킬 뿐만 아니라 그 맛이 달기가 꿀 같다고 느껴야 한다. 이제 우리 마음을 바꿔야 한다. 제삼자의 태도를 버리고 내가 되어야 한다. 그러면 고난의 짐을 지는 자들아, 오라. 헤매기를 그만두고 이 비장한 곡조로 높이 우는 고난의 냇가로 오라. 와서 그 무거운 짐을 이 높은 바위 끝에 내려놓고 이 고난의 뜻을 시원하게 이야기하자. 번뇌의 몸을 보리수 그늘 아래 던져 금강좌를 굳게 곁고 진리를 깨닫기 전에는 죽어도 아니 일어난다고 맹세하고 앉았던 싯다르타처럼 이 자리에서 이 고난을 극복하고야 말겠다고 결심을 하고 오라. 너와 내가 수난의 비렁뱅이니라. 우리는 고생하러 났다. 생각하면 우리는 고생하기 위하여 이 세상에 나온 사람 같다. 사천 년 넘는 역사에 우리는 이제껏 태평시대라는 것을 모른다. 한 옛적은 아득히 알 수 없고 삼국시대 이후로는 글자 그대로 하루도 평안할 날이 없었다. 번거로움을 피하기 위하여 여기서 하나하나 들기를 그만두지만 시험하여 삼국시대 이후 전쟁의 번수를 세어보면 백으로 꼽게 된다. 물론 이것은 글월이에 남은 것이다. 그 중에서 내란은 그만두고 다른 민족이 쳐들어온 것만을 헤아려도 오륙십 회가 되고 다른 민족이 쳐들어온 것 중에서도 한 구석진 것은 그만두고 전국적으로 떠들었던 것만도 삼십 회나 된다. 그리고 또 그 모든 전쟁이 고구려가 한 것 몇 번을 내놓고는 모두 우리나라 땅 안에서 된 것이요. 또 시작으로나 결과로나 대개 막는 싸움이요 진 싸움이다. 예로부터 성하지맹을 부끄러워한다고 한다. 전쟁하고 강화조약을 맺으려거든 남의 땅에 가서 맺게 되어야지 내 성 안에서 맺는다면 나는 진 것이 분명하지 않느냐. 그러므로 하는 말이다. 외국 군대의 점령 아래서 조약을 맺으니 나는 약점을 잡힌 것이 아니냐. 그런데 우리의 역사를 보면 부끄러운 일이지만 하나도 성하지맹 아닌 것이 없다. 그러므로 나라 땅은 줄곧 줄어 만들었다. 삼국시대 이후로는 나라 땅을 한치도 넓힌 것은 없고 늘 빼앗긴 것뿐이다. 그러고 보니 백성은 전쟁의 화를 벗을 날이 없었다. 먼저 당한 전쟁의 상처가 채 낫기도 전에 새 적병을 또 막아야 하니 마음을 놓고 즐겁게 살 날이 하루도 없었다.
다른 민족에서 보면 이백 년, 삼백 년의 평화시대가 있는데 우리에게는 힘써본데야 백 년 지난 것이 없고 그것도 온전한 것이 못 된다. 신라의 통일 이후 성시라 한 것이 대략 백 년 되기는 하지만 그것도 내란으로 더럽혔고 고려 덕종에서 예종에 이르는 구십 년 동안이 비교적 성한 때나 그것도 국경 방면에 도둑이 쉬지 않았다. 그러고는 그 끝 무렵 충렬에서 공민에 이르는 약 칠십 년 동안이 또 전쟁은 좀 쉬었으나 이때는 몽고의 속국으로 있었으므로 그 구속이 심했으니 태평시대라 할 수 없다. 이조에 들어와서 꼽자면 태조에서 성종까지 약 백 년이 있으나 외환이 없었을 뿐이지 안으로 왕자들의 싸움, 단종사건 등 인심이 흉흉했던 때다. 그 후로는 영정 두 임금 때가 또 성시라고 하기는 하나 당쟁이 아직 끊이지 않았으니 그 역시 완전한 평화시대는 못 된다. 그렇게 우리는 평안이 무엇인지 모르는 국민이다. 우리가 웃었다면 그것은 쓴웃음을 지은 것이요. 우리가 춤을 추었다면 그것은 미쳐서 춘 것이다. 우리는 잔인한 로마 사람에게 한때의 쾌감을 주기 위하여 원형극장 안에서 싸우는 검노와 같이 수욕에 불타는 사나이에게 한 덩이 고기로 다룸을 받는 갈보같이 한갓 다른 사람을 위하여 고생하고 학대받기 위하여 나온 축생인 듯하다. 인류 역사는 고난의 역사. 그러나 말하기를 그만두라. 인류의 역사란 결국 눈물의 역사요 피의 역사 아닌가. 고난을 당하는 것은 우리만이 아니다. 온 인류가 다 그렇다. 사람의 해골로 되지 않은 성벽을 어디서 보았느냐? 사람의 가죽을 병풍으로 삼지 않았다는 왕좌를 어디서 들었느냐? 한숨 없이는 예술이 없고 희생 없이는 종교가 없다. 어떤 자가 이기고 어떤 자가 졌다 하며 어떤 자가 어질고 어떤 자가 어리석다 하나 모르는 말이다. 남을 죽이는 자는 제 마음이 먼저 찔렸고 남을 책망하는 자는 제 가슴이 먼저 답답했느니라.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 놈만이 사람에게 도둑을 맞을 수 있고 제 속에 미움을 가진 놈만이 남의 고아함을 받을 수 있느니라. 이것을 너나의 일로 보지 말고 인생의 일로 볼 때 임금이 어디 있고 종이 어디 있으며 계급이 어디 있고 죄인이 어디 있느냐. 다 같이 한 개 수난의 행렬을 지을 뿐이다. 왜 저들은 사랑하는 자식의 무덤을 내 손으로 파지 않으면 아니 되는가? 왜 저들은 서로 찌르는 목구멍에서 흐르는 혈조에서만 정의를 배울 수 있는가?
한 개의 진리를 캐어내려면 만전을 허비할 뿐 아니라 만골이 말라야 하지 않나. 그런데 그 진리만 귀하고 그 죽음은 천한가? 한마디 선을 말하려면 열 번 입을 열어야 할 뿐 아니라 백 번 무덤 문이 열려야 하지 않나. 그런데 그 선만 좋고 그 무덤은 불행인가? 가슴 속에는 말할 수 없는 항상 타오르는 불덩어리를 품고 마음은 형용할 수 없는 것에 목이 말라 하며 무엇을 추구하는지 어디로 모색을 하는지, 그러나 몸은 구르면서 걸리면서 넘어지고는 또 일어나며 일어났다간 또 넘어지는 것이 사람이다. 역사다. 고난에 뜻 있다. 그러나 고난은 결코 정의 없는 자연현상이 아니다. 잔혹한 운명의 장난도 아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다. 인도의 위대한 혼이 성스러이 말한 것 같이 고난은 생명의 한 원리다. 우리는 고난 없는 생을 상상할 수 없다. 죽음은 삶의 한 끝이요 병은 몸의 한 부분이다. 십자가의 길이 생명의 길이다. 고난은 죄를 씻는다. 가성소다가 때를 씻는 것 같이 고난은 인생을 씻어 깨끗하게 한다. 불의로 인하여 상하고 더러워진 영혼은 고난의 고즙으로 씻어야만 회복이 될 수 있다. 고난은 인생을 깊게 만든다. 이마 위에 깊은 주름살이 갈 때 마음속에 깊은 지혜가 생기고 살을 뚫는 상처가 깊을 때 혼에서 솟아오르는 향기가 높다. 생명의 깊은 뜻은 피로 쓰는 글자로만, 눈물로 그리는 그림으로만, 한숨으로 부르는 노래로만 나타낼 수 있다. 평면적, 세속적 인생관을 가지는 자는 저가 고난의 잔을 마셔보지 못하였기 때문이다. 고난은 인생을 위대하게 만든다. 고난을 견디고 남으로써 생명은 일단의 진화를 한다. 핍박을 받음으로 대적을 포용하는 관대함이 생기고 궁핍과 형벌을 참음으로 자유와 고귀를 얻을 수 있다. 고난이 닥쳐올 때 사람은 사탄의 적수가 되든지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친구가 되든지 둘 중에 하나가 되지 않으면 안 된다. 고난은 육에서는 뜯어가지만 영에서는 점점 더 닦아낸다. 고난이 주는 손해와 아픔은 한때나 그 주는 보람과 뜻은 영원한 것이다. 개인에서나 민족에서나 위대한 성격은 고난의 선물이다.
고난은 인생을 하나님에게로 이끈다. 궁핍에 주려보고서야 아버지를 찾는 버린 자식같이 인류는 고난을 통해서만 생명의 근원인 하나님을 찾았다. 이스라엘의 종교는 애굽의 압박과 광야의 고생 가운데 자라났고 인도의 철학은 다른 민족과 사나운 자연과 싸우는 동안 브라만에 이르렀다. 지옥으로 가는 길이 선의로 포장이 되어 있다면 하나님에게로 나아가는 길은 악의로 포장이 되어 있다. 눈에 눈물이 어리면 그 렌즈를 통해 하늘나라가 보인다. 사람은 고난을 당해서만 까닭에 실꾸리를 감게 되고 그 실꾸리를 감아가면 영원의 문간에 이르고 만다. 과연 고난은 우리 생명이 피할 수 없는 한 가지 조건이다. 사람들은 자유의 제단에 알진한 자기 희생과 견디고 참음의 제물을 드려야 한다. 비록 그 인내의 힘을 끝점까지 써내지 않으면 안 되는 분한 일과 압박이 있다 하더라도 마지막까지 견디는 자라야 구원을 얻으리라고 한 말씀은 진리다. 그렇게 함으로써만 저희는 참 자유, 참 스와라지를 얻을 수 있다. 그렇게 함으로써만 저희는 진정한 행복을 얻을 수 있고, 그렇게 함으로써만 저희는 진정한 승리를 얻을 수 있다. 간디는 고난을 통한 평화는 영원의 법칙이라 하여 어떤 나라도 이 사실 없이는 일어난 일이 없고, 따라서 인도도 그 종살이에서 벗어나려면 이 영원의 법칙을 지키지 않고는 아니 된다고 하였다. 그렇다면 한국이 이 법칙에서 면제를 받지 못할 것임도 정한 일이다. 한국 역사가 고난의 역사인 것은 역사를 낳는 것이 아가페이기 때문이다. 극복. 고난을 받아야 한다. 우리 지은 죄로 인하여 고난을 받아야 한다. 재난이 올 때마다 피하기부터 하려 하고 비탄만 하지만 그 당파심을 버리지 않는 한, 그 시기심을 버리지 않는 한, 의인 대접할 줄을 모르는 한 환난은 절대로 떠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의 영원한 법칙에 의하여 그럴 것이다. 죄가 무슨 죄냐? 나를 버린 것이 죄요, 뜻을 찾지 않은 것이 죄다. 나를 버린 것이 하나님을 버린 것이요, 뜻을 찾지 않은 것이 생명을 찾지 않은 것이다.
우리의 평면적인 인생관을 고치기 위하여 고난을 받아야 한다. 자아에 충실하기 위하여, 고식주의를 깨뜨리기 위하여, 은둔주의를 벗기 위하여 이보다 더 심한 고난이라도 받아야 한다. 우리의 바탈을 드러내기 위하여 고난을 받아야 한다. 착한 것이 나약으로 떨어지지 않기 위하여, 잃었던 용기를 다시 찾기 위하여, 약아빠짐으로 타락해버린 지혜를 도로 끌어올리기 위하여, 중간에 생긴 종살이 버릇을 없애기 위하여, 굳센 의지가 자아가 되고 고결한 혼을 다듬어내기 위하여 불같은 고난이 필요하다. 우리의 생명을 마비시키는 숙명 철학을 몰아내기 위하여 최후의 반발을 찔러 일으키는 지독한 고통이 필요하다. 장차 올 새 역사에서 우리의 사명을 다할 수 있는 자격자가 되기 위하여 고난은 절대 필요하다. 보다 높은 도덕, 보다 넓고 진보적인 사상의 앞잡이가 되기 위하여 우리가 가진 낡은 모든 것을 사정없이 빼앗아가는 고난의 좁은 문이 필요하다. 이 백성에게 참 종교를 주기 위하여 고난을 받을 필요가 있다. 생명의 한 단 더 높은 진화를 가져올 새 종교를 찾아내기 위하여 낡은 종교의 모든 미신을 뜯어치우는 고난이 필요하다. 세계를 하나로 만드는 모든 부족신, 계급신, 주의신을 다 몰아내는 새 믿음을 얻기 위하여 우리의 가슴에서 모든 터부, 모든 주문, 모든 마술적인 것, 모든 신화적인 것, 모든 화복주의적인 것을 뽑아내는 풀무 같은 엄격한 핵분열적인 고난이 있어야 한다. 그러면 일어서라, 고난의 짐을 지는 자들아. 수난의 겟세마네의 밤은 깊었고 기드론 내를 이미 건넜다. 마지막이 가까울 것이다. 이천 년 전 고난의 왕이 오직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하고 고난의 쓴 잔을 바짝 당겨 들이켜고 십자가를 향하여 냅다 달린 것 같이 우리도 이 짐을 쾌히 지고 저 목매는 마지막 여울로 내려가자. 이때까지 우리를 비렁뱅이로 표시했던 누더기를 여기서 다 버리자. 그것은 우리가 허영의 저자에서 얻어 입은 것이었다. 이때까지 아끼던 모든 소유도 여기서 다 버리자. 그것은 우리 정신이 흐렸을 때 남의 집의 쓰레기통에서 주워 넣은 것이었다.
지금까지 꼭꼭 간수해가지고 자면서도 쥐고 잤던 조상전례의 이 문서도 여기서 다 버리자. 그것은 다 불쌍한 우리 이웃에게 지운 빈 문서다. 우리의 땅을 빼앗았던 것도 다 용서하자. 이제부터 네 땅 내 땅이 없다. 우리 할아버지 아버지 죽인 원수도 용서하자. 이제 네 민족 내 민족 네 집 내 집이 따로 없다. 우리 어린이를 우리 손에서 빼앗을 때 이를 갈고 뼈에 새겼던 원한도 이 흐름 속에 버리고 우리들의 처녀를 짐승 같은 놈들이 잡아가고 우리들의 아내를 우리들의 눈앞에서 욕보일 때에 털끝까지 올랐던 분, 세포 갈피갈피에 박혔던 독, 그것도 이 물속에 다 던져버리자. 이 여울을 건너면 골고다가 있다. 고난의 임금에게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 오직 이 짐만 져라. 이 지워주는 십자가만 사랑으로, 믿음으로, 소망으로 지고 건너라. 그러면 이제 우리 입에서 노래가 나올 것이다. 내 임을 가까이 더 가까이 올라가는 길은 십자가나 나 늘 늘 노래로 내 임을 가까이 내 입만 가까이 더 가까이. 헤매는 나그네 해는 지고 어둠이 덮칠 때 찬 돌베개 자는 꿈속에도 내 임을 가까이 내 입만 가까이 더 가까이. 나타나 보이는 저 사다리 하늘에 닿으니 웬 은혜인가. 천사 날 불러서 내 임을 가까이 내 입만 가까이 더 가까이. 기쁜 맘 깨어나 님을 노래 돌 같은 내 슬픔 쌓여 제단 한숨을 쉬어도 내 임을 가까이 내 입만 가까이 더 가까이.
가벼운 날개 쳐 하늘 날제 해, 달, 별 다 잊고 올라가리. 영원히 노래로 내 임을 가까이, 내 입만 가까이, 더 가까이.